기도를 더욱 소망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새해를 시작하면서 분주한 일이 많았지만 무엇보다 3대 특새를 귀하게 여기는 마음을 갖게 하시고 비전을 품고 참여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족 전원이 참석하는 다른 집사님 댁을 보면서 저것이 바로 큰 축복이 아닌가라는 부러운 마음도 듭니다. 비록 현장 예배가 아닌 온라인 예배로 시작하지만 하나님이 반드시 창대케 해주시리란 소망도 또한 품고 기대합니다. 평소에도 새벽을 귀한 말씀으로 시작하고자 하는 소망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기도하러 나오고 싶은 마음과는 달리 기도가 잘 되지 않아 고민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목사님 말씀에 인간은 원래 기도하기 싫어하는 존재이지만 기도하기 시작하면 하나님이 성령으로 충만케 해주시고 성령으로 충만하면 기도를 더 소망하게 해주신다고 하니 기도하러 나온 이 자리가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자리가 될 줄 믿습니다. 앞으로는 기도가 잘 안 될 때 내가 일할 것인가, 하나님께서 일하게 하실 것인가를 떠올려 보아도 이 기도의 자리로 나오기가 좀 쉬워질 것 같습니다. 또한 목사님 사모님의 친정 어머니 이야기를 들으면서 자녀에게 보여주는 부모의 믿음이 얼마나 큰 영적 유산이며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귀한 선물인지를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믿음은 유전이 아니라 학습이라는 말씀도 천금처럼 가슴에 와닿았습니다. 외할머니와 어머니를 보고 배운 디모데처럼 저희 가정에 주실 자녀도 세상이 주는 잣대로 지어진 좁은 틀이 아니라 넓디 넓은 하나님의 품에서 자랄 수 있도록 기도하는 부모로 준비되어야겠다고 다짐해 봅니다. 오늘도 긍휼의 마음으로 우리를 돌보시며 우리 기도를 꼼꼼히 들어주시는 주님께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주님의 지혜를 만배나 허락해 주시옵소서. 가는 곳마다 만남의 축복을 허락하시고 우리가 만나는 이들에게 하나님의 자녀임을 나타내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로 흑암의 권세를 몰아내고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하는 능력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